자, 다음은 세계 곳곳에서 불고 있는 한류 바람 맞으러 갈 시간인데요. 오늘은 좀 많습니다. 일본 찍고, 중국 찍고, 그리고 대만 찍고 날아라 한류 출발합니다. 얼쑤!
매력적인 외모와 섬세한 연기, 스타성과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한류 대세로 떠오른 배우 이종석이 아시아 여심 사로잡기에 나섰습니다. 일본 도쿄에서 느껴지는 뜨거운 인기, 일본 씨에스 채널에서 방영된 드라마 피노키오를 비롯해 이종석의 출연작 대부분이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하얀 피부와 훤칠한 키, 상큼한 연기는 물론 팬들을 설레게 하는 이종석표 특급 애교까지 부드럽고 다정한 매력으로 일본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중국에서도 이어지는 뜨거운 인기. 차세대 한국 남자 배우 연기력 일 위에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최근 열린 아시아 투어에서도 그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어, 감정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장면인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종석입니다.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因为你笑得很可爱，还有每一次看到你都很开心。
我是看学校二零幺三认识李钟硕的，欧巴萨拉嘿哟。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는 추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아를 사로잡은 한류 스타 이종석 씨, 세계 드라마 팬들을 매혹시킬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죠?
네, 그 한류 사 대 천왕 얘기 나온 게 이천 년대예요.
음.
그때 이제 원빈 씨, 류시원 씨, 그리고 이제 이병헌 씨, 권상우 씨가 사 대 천왕으로 이제 인기가 되게 많았고요.
예.
최근에 신사 대 천왕이 나왔어요. 이종석 씨를 비롯해서 이민우 씨, 그리고 김우빈 씨, 그리고 이제 김수현 씨.
음.
네, 그렇죠.
와. 저 려욱이도 사대 천왕에 좀 넣어주세요. 네. <laughs> 오 대?
오 대로 해서. 네. <laughs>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죠.
네.
네, 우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티비로 만나는 대중문화 매거진 엔터!
엔터.
엔터 K!
안녕.